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합니다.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오근석 선생님의 학교, 직장이기도 하시죠.
네. 네.
춘천 삼육초등학교에서 저희가 교과 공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처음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원래 이렇게 딱 이렇게 목사님이 방문을 가면 다 집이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잖아요. 야, 정말 이렇게 청소가 안 된 자연스러움을 연출해 주실 줄은, 그래서 저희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네.
반전이 있는 선생님, 오근석 선생님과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목사님, 그래서 제가 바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거짓말이 아님을 증명하는 거예요, 제가.
<laughs> 그렇군요. 네. 근데 요즘에 그렇군요.
예, 이제 청소하려는데 오셔가지고. 네.
좀 빨리 왔군요.
<laughs> 네.
근데 요즘에 뭐 그런 얘기를 있더라고요. 애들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면역력이 없어진다, 이런 얘기도 있는 걸 봤어요.
네.
하여간 우리 아이들에게 저학년까지 함께 키워주시는 우리 선생님, 이 세심한 배려 참 감사합니다.
네.
이런 분한테 저희 아이가 배웠다는 게 참 감사하고, 어쩐지 걔가 아프질 않더라고요, 잘.
왜 이렇게 좋게 안 들리죠? <laughs> 목사님?
<laughs> 아니요, 정말.
이게 방송하시면서 이렇게 대놓고 약간, 예, 아무튼 그러네요.
예.
네.
아니요, 진짜 저희 애가 아프질 않았어요. 큰 애가. 둘째가 자주 아픈데 선생님 교실에서 한번 배우겠다.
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선생님 교실에 와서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참 더 좀 재밌고, 특별히 정말 공부하는 학생으로 돌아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40년, 30년 전에 이렇게 다녔던 학교도 좀 생각이 나고, 제가 한 젊어진 것 같습니다.
네. 야, 예.
감사합니다. 자주 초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 기분이 굉장히 묘합니다. 한 2시간 전만 해도 제가 저 앞에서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우리 아이들 자리에 앉아서 방송을 찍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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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훌륭한 선생님 중에 어떤 분들이 그날 수업을 다 하신 다음에 그걸 또 영상을 찍어서 복습하라고 어디 막 올리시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와, 진짜 훌륭하시다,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수업할 것 다 하고 새로운 교과를 가르치는 공부를 찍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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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훌륭하다.
네.
네. <laughs> 반응을 안 해주시네요.
이런 선생님께 저희 아이가 배웠으니까 참 미래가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뭘 살피면 좋을까요, 도대체?
<laughs> 네. 아, 오늘 시작이 너무 민망하게 시작하네요. <laughs> 자, 오늘 주제는 오과 하늘 성소에서 봉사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하늘 성소 계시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피기 전에 성소 봉사의 기초가 되는 피를 흘리셔서 최고 희생을 하신 그리스도에 대하여 먼저 살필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조금 지저분한 교실을 청소하듯이 <laughs> 성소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 죄를 정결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 저희가 살피는 것이죠.
아니, 그만하세요. <laughs> 네. 네. 네.
역시 선생님 다 이게 보니까 정말 실물 기운을 알려주시네요.
목사님, 학교분들도 교과 방송을 보기 시작하셨어요.
아, 예, 아, 예.
네. 저희 교장 선생님도 알고 계시거든요.
깨끗한 교실에서 제가 공부하고 있으나 오늘 컨셉이 아시는 대로 성소 정결과 관련된 그리스도의 사역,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또 깨끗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역이다 보니 이렇게 시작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편집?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 일요일 소지를 제가 보게 되는데요. 성소 봉사의 기초가 되시는 이 그리스도의 희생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예수님의 희생, 이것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누가복음 9장 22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네, 제가 목회가 이렇게 힘든지 예전에 알았으면 아마 다른 걸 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어디 선생님 생활은 만족하세요?
예, 저는 만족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그때 선생님은 그냥 너무 멋있고 너무 훌륭하고 그냥 최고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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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딱 꿈을 이루고 선생님이 됐는데 현실에 이제 부딪히는 거죠.
예. <laughs>
아, 그 멋있던 선생님이 내가 집에 가면 이런 일들을 하셨겠구나.
예.
이제서야 알게 되는 것들이 저도 참 많습니다. 네.
예. 근데 예수님께서 희생을 하신 것은 모르고 계시다가 뭐 얼떨결에 하신 것이 아닙니다.
네.
교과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희생은 영원전부터 약속이 돼 있던 것이지요. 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나실 때 이미 죽기로 예정되어 있으셨습니다. 그것도 십자가형으로 잔인하게 이렇게 죽는 미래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힘든 게 다 보이고 어려운 거 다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피하지 않고 감당해 주시는 것이지요. 이런 감당함이 없었다면 아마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이 어떠한 죽음을 당하실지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험한 길, 그 정말 힘든 길을 회피하지 않고 감당하신 모습, 정말 얼마나 고귀한 모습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것과 대비되는 사람들이 바로 요즘 현대인인 것 같아요. 요즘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 미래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무당을 찾아가기도 하고 뭐 사주팔자가 어떻게 되겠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미래의 어려운 일, 힘든 일, 뭐 이렇게 피하려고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뭐 부적도 갖고 다니고, 뭐 때로는 굿도 하고, 뭐 물에도 안 가고 불에도 안 가고, 사명이고 오름이고 없습니다.
네.
그냥 편하고 어려움 덜하면 최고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려움이 보이고 힘든 거 확실한데도 그 길을 가시는 것입니다. 아, 정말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진다는 것, 그것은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네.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려워 보이고 뻔히 힘든 걸 아는데도 그 길을 따라가는 마음이 주님 지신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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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십자가는 어려운 짐을 포함하기도 하지만 그거 이상으로 어렵고 힘든 것이 예상됨에도 또 이게 그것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됨에도 뻔히 보임에도 기꺼이 그 길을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사람의 마음인 것이죠. 아, 그런 면에서 저는 참 부끄러운 목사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보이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내가 딴 교회 좀 갈까 이런 <laughs> 생각이 이제 또 들거든요. 그러다 근데 이제 제가 뭐 목회도 꽤 좀 됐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딴 교회 가도 별거 없는 걸 이제 좀 알게 되는 거예요.
네.
야, 여기 있다가도 딴 교회 가도 또 어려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들까요? 목회 한 10년쯤 하면 이제 제가 공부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네.
근데 공부를 하러 갈까? 이런 생각이 <laughs> 이제 10년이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야, 제가 이제 목회 15년 됐거든요. 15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게 있어요. 어려운 사람을 만나잖아요.
네.
예전에는 몰랐어요. 그 뭐 어려운 사람, 아, 여기 참 저 사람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 10년 넘게 이렇게 목회하다 보니까 어려운 사람은 어디 가든지 있는 거예요. 이게 저 강남하늘교회 정말 좋거든요.
네.
여기도 뭐 어려운 사람이 있겠어요. <laughs> 다른 교회 뭐 진짜 좋다는 교회 가도 아마 또 이게 어려운 사람 아마 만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계속 뭐 아마 목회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 거 생각 이렇게 해보면 아, 이게 또 목회를 계속 해야 되나?
음.
뭐 이런 생각도 이제 또 드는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네.
아마도 목회가 끝날 때까지 사람도 어렵고 일도 어렵고 때로는 위기도 당하고 때로는 힘든 일도 당하고 아마 편치 않을 목회를 아마 계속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제가 참 많은 좀 찔림, 또 제 자신을 좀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십자가를 지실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끝내 가주신 거죠.
알고, 네.
십자가 지시면서 힘들 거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피하지 않고 돌아가신 주님의 모습 보면서 어려움을 자꾸 피하고만 싶어하는 제 자신이 한없이 부끄럽다. 참, 그리고 이런 마음 좀 주님의 마음으로 좀 변했으면 좋겠다.
음. 네.
이런 소망을 갖게 됩니다. 정말 또 바라기는 저뿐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도 어려움이 예상되고 어려움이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의 이 귀한 마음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 하시잖아요.
네. 네.
삼육학교에서 그것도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네, 요즘은 사실 삼육학교라서 더 겪게 되는 어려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심지어는 우리 교대 후배들이 오늘 교회 생활을 잘 하면서도 삼육학교를 가는 거는 조금씩 꺼리는 분위기가 생길 정도로, 네, 더 어렵고 힘든 부분이 있는 것이라 생각을 하면서도 이제 사명을 계속 갖게 되는데, 예전에 목사님이 설교 중에 한번 이제 우리 교회는 학교 선생님들이 많다 하시면서 우리 삼육학교 정말 어려운데도 열심히 하신다는 말씀을 이렇게 지나가듯이 이렇게 해주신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저는 사실 그 설교 들으면서 이렇게 눈물이 살짝 났어요. 그러니까 난 저도 목사님처럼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이러고 있나.
예, 예,
또 저랑 교대 같이 졸업한 다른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괜히 나 혼자 너무 고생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누군가는 이렇게 어려움을 있다는 걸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사실 너무 감동이 오더라고요.
예, 음,
근데 저는 삼육학교 교사니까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제가 어떤 마음으로 교사 생활을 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지 알아주실 테니까 매일매일 힘들다가 또 그 생각하고 다시 버티고, 네, 1년 지나면 목사님처럼 저도 아 너무 힘들다 이렇게 딴 마음을 먹으려다가도 또 내년 3월에 우리 학교를 생각하면 다시 그대로 공부하게 되고 또 이렇게 마음 먹게 되고, 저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목사님.
음, 예. 아, 정말 우리 어려움 보여도 또 힘든 게 예상돼도
네. 네.
정말 이 끝까지 예수님의 마음가짐으로 이 어려운 십자가 감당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너무 기쁜 게 우리 오가영 선생님 오셨더라고요.
네.
신입 교사시잖아요.
네. 신규 교사죠.
신규 교사.
네.
저분 다 어려움 알 텐데도 다 오신 거 보니까 참 반갑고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는 지금 들어오는 신규 선생님들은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다 알고 정말 그 주님 주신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삼육 학교 가면 힘들어 다 알고 그래도 지원해서 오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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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오신 분들은 제가 동학년으로 잘 챙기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저분 액트할 때 제가 저분이랑 같이 성경 공부를 했는데.
네. <laughs> 너무 반가워하시더라고요, 아까.
<laughs> 네. 하여간 오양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네. 보실까요? 네, 보라고 해야겠네요. 근데 목사님, 저는 이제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예전에는 미처 몰랐는데 어렴풋이 알았던 것 같은데 더더욱 재림 성도로 산다는 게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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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아이가 이제 이 교회를 다니면서 안식일을 배우고 교회 생활을 하게 될 텐데 힘든 것 투성이죠.
네.
먹는 게 이제 제일 먼저 시작될 거고 또 안식일 지킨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보는 시선도 그렇고요.
네.
또 토요일, 요새는 토요일도 무슨 게 그렇게 많이 잡히는지, 예, 교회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갈등도 많이 하게 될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시험도 많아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이런 거 아시면서도 또 힘든 거 아시면서도 재림교인으로서 감내하고 계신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라기는 이제 어려움 보여지고 어려울 거 예상되지만 오늘 주신 말씀에 그럼에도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 마음에 위로가 되고 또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됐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가는 이 길 마치는 그날까지 어려움 보여지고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마음 우리에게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살필 또 다른 주제는 뭔가요? 살피기 전에 물 한 잔, 또 물도 이렇게 예비해 주셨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드렸습니다. <laughs>
<laughs> 한 잔 마실까요? 야, 이거 참.
네. 오늘의 총 제목이 하늘 성소에 계신 그리스도예요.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봉사하셨다면 이제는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한 제사장으로 봉사하시는 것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이 땅에서는 어린 양으로 또 하늘 성소에서는 지금 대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해서 봉사해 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네. 네, 그래서 교과 월요일에서 수요일 보시면은 또 히브리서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승천하신 후에 구약의 제사장처럼 하늘 성소에서 봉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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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 그 성경 말씀 보시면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히브리서 7장 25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주님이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말 너무 좋네요.
그렇군요. 네,
항상 살아계셔서 기도하고 계시다고 교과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우리 주님 모습 이렇게 읽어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어떤 여인을 끌고 옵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 간음하다 잡혔는데 성경에 간음하다 잡힌 사람 돌로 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쳐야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뭐 안 치라 그러면 또 율법 어긴 거가 되는 거니까.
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네, 막 우선 네.
땅바닥에 이렇게 뭘 쓰시잖아요.
네.
사람들의 죄를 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죄 없는 사람이 뭘로 돌로 치라. 그 쓰여지는 죄를 보고 여인을 정죄하는 사람들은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그 여인 둘이 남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또 죄가 없기에 그녀를 돌로 치기보다는 주님께서는 뭐라 그러셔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정말 이것에 대해서 시대의 소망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시는 희망에 찬 말씀이 그의 귀에 들려왔다. 그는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고마운 사랑의 마음으로 흐느껴 울면서 뜨거운 눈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였다. 이 여인을 용서하시고 고상한 생활을 하도록 격려하신 이 일 가운데서 예수의 성품은 완전한 의의 아름다움으로 빛났다.
예수께서는 죄를 가볍게 하시거나 죄책감을 경감시키지 않으시는 동시에 정죄하려 하지 않으시고 구원하려고 노력하신다.
예수님께서는 정죄하지 않고 구원하시려고 노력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세상은 이 곁길로 나아간 여인에게 멸시와 조롱밖에는 주지 않았지만 예수께서는 위안과 희망의 말씀을 하셨다.
이게 너무 멋있네, 그렇죠?
네.
세상은 이 여인에게 멸시와 조롱밖에는 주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위안과 희망을 말씀하셨다. 네, 계속 읽어주실까요?
네. 위선적인 바리새인들은 비난하였지만 예수께서는 그에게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다른 사람들을 고발하는 데 앞장서고 그들을 재판하여 처벌하는 데 열중하는 자들이 오히려 그들의 생애에 있어서는 그 사람들보다 더욱 죄가 많은 수가 있다. 사람들은 죄는 사랑하면서도 죄인은 미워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미워하고 죄인은 사랑하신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정신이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비난하는 데는 느리고 용서와 격려를 하는 데는 신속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네, 우리는 죄를 사랑하는데 죄인은 미워하죠.
네.
<laughs> 근데 예수님께서는 죄는 미워하시지만 죄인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죄인을 정죄하기보다는 구원하려고 애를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곁길로 나간 이 여인에게 멸시와 조롱밖에는 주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위안과 희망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도 비난하는 데는 느리고 용서와 격려는 신속히 해야 된다.
네.
<laughs> 이렇게 시대의 소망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께서 하늘 성소에서 지금 뭐하고 계시죠? 우리를 위해서 이런 중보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우리 죄는 미워하시되 죄인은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지금 무지하게 애를 쓰고 계십니다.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구원하기 애쓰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처럼 잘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네.
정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신다.
네.
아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 말씀 다시 한번 읽어주실까요? 히브리서 9장 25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주고 계시고 구원하시려고 애를 쓰시는데 예수님의 중보 사업을 누구보다 잘 아는 우리가 이렇게 비난하는 거 선수잖아요.
네. 네.
정죄하는 거 선수잖아요. 막 죽이려고 애쓰잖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지성소에서 봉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모르는 재림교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자마자 배우잖아요. 1844년에 예수님께서 지성소로 들어가셨다. 하늘 성소에서 예수님 봉사하시고 지성소 봉사 지금 하고 계시다. 이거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지금 우리를 살리려고 변호해 주시려고 또 비난하지 않고 이 비난에 대해서 이렇게 정말 그렇지 않아 이렇게 옹호해 주시는 우리 주님 모습 보면서도 우리는 지금 거꾸로 살고 있는 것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론적으로 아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과 반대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세상은 비난해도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처럼 희망과 격려의 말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느리고 느려야 할 게 있는데 바로 비난하는 것은 느려야 된다. <laughs> 그리고 용서와 격려는 신속히 해야 된다. 이 시대의 소망의 말씀 오늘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왜 거꾸로 살지 않았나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제일 빨리 비난하잖아요. 또 실컷 비난하고.
네.
근데 그것이 잘못된 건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비난하는 자신이 똑똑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똑똑하고 아무리 그 사람이 비난을 잘해도 지금 하늘에서 죄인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할 때 그는 예수님의 대적이요, 예수님과 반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좀 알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거 가르치면서 제가 비난한 거 <laughs> 생각도 우리가 정말 비난하고 이렇게 남 정죄하는 거 이거 좀 더디하고 사람들 구원하고 살리고 희망 주고 격려 주고 용기 주는 말, 또 용서하는 거 우리가 신속히 하고 첫 번째로 하는 그런 귀한 역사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뭐 거의 다 하신 것 같은데요, 목사님. 예.
네.
저도 아무튼 사실 너무 부끄러워요.
네.
사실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릴 때마다
네. 네.
저도 너무 비난을 빨리 하는 것 같아서, 네, 아무튼 오늘 시대의 소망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은 비난하는 데는 느리다고 하셨고 또 용서와 격려를 하는 데는 신속해야 한다 하셨으니까 예, 그 말씀을 들어서 좀 다시 한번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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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상은 그 여인에게, 곁길로 나아간 여인에게 멸시와 조롱밖에는 주지 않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위안과 희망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저희 모두가 격려의 말, 희망의 말, 용기의 말을 더욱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시간 벌써 훅 갔네요.
네.
그냥 이 교실에서 하니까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오늘 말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봉사하셨습니다. 그 봉사를 하실 때 어떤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지 다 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어려움 보이는데도 도망가지 않으시고 기꺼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려움 보여도 힘든 게 보여도 도망 안 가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마음 우리에게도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늘 성소와 지성소에서 봉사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부족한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려고 애쓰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교과 공부는 특별히 춘천 36 초등학교 우리 오은성 선생님 직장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하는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